오늘 이렇게 저희가 새 수영복을 입고 왔잖아요.
네.
아, 오랜만에.
아, 예쁘다.
아, 한참 만에 그냥 위로 싹 돌렸거든요.
예쁘다, 예쁘다.
이거 보세요, 한번.
실내에서 처음 뵙잖아요. 예, 딱 들어오셨는데 어때요?
진짜 생각보다 너무 아늑하고 따뜻하고.
<laughs> 원래 그거, 그거 모르시죠?
아, 음, 어떤 거요?
실내 수영장 온도가 따뜻하잖아요?
음, 토하기, 아, 진짜로.
토하기 딱 좋아요. 훈련하다가. 힘들어가지고.
진짜.
응, 잘 들어, 승지야.
맥박이 미친 듯이 올라가.
걱정된다, 너 정말.
알죠. 이따가
네, 실?
저희가 또 이제 새로운 레슨을 들어가요.
응.
배영.
음.
자유형 같은 경우는 선생님 저랑 열심히 하셨죠?
그럼요, 열심히 했죠. 응.
그래서 자, 두 분 중에 서열은 누가 위죠?
아, 진짜. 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서열 누가 위에요?
진짜 자유형?
진짜로.
자유형 두 분이 시합을.
아니, 근데 여기 들어오니까 아까랑 다르게 너무 무서워.
네. 아, 내가 말했잖아.
<laughs> 아니, 아까 말투도 좀 딱딱하고 별로야.
아니, 킥판으로 때린다니까?
원래 그런 거야?
킥판으로 여기 두더지 게임 해.
어, 아까 아, 나
빵!
강습장에서도 일 번, 이 번 있잖아요.
네.
네.
여럿이 배우면 일 번, 이 번 선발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아니,
네, 저!
어, 괜찮아? 봐줬는데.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열심히 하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맥박은 둘 다.
비싸. <laughs>
제가 볼 때는 두 분은 수직 구조가 아니라 수평 관계에 있는 굉장히 좋은 파트너다.
와! 파트너십! 알지?
기분 별로다. 어.
자유형으로 테스트를 받던 이유는 배영이 자유형을 그대로 뒤집으면 배영이에요. 이 자유형을 잘하는 친구들이 기본적으로 배영을 잘하고 배영을 잘하는 친구들이 기본적으로 자유형을 잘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도 역시 저희가 발차기 먼저 배워볼 생각입니다.
음.
음.
서열은 일, 이로 하겠습니다. 자유형 발차기를 찰 때는 어느 발가락끼리 만났었죠?
엄지발가락.
그렇죠. 그럼 배영은 어떻게 해야 돼요?
새끼발가락?
<laughs> 여기서 새끼발가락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못 만나.
똑같이 엄지발가락이 만나면 돼요.
네.
선생님 자유형킥 찰 때 무릎을 구부리세요? 피세요?
그렇죠?
본인이 하실 때 그냥
아, 펴는 듯 구부리는 거죠.
아, 아니 편다.
구부리는 듯 펴는 듯 편다.
땡. 구부렸단 말이에요.
네.
자유형 발차기도.
맞아, 맞아.
근데 배영킥도 무릎을 구부려야 돼요.
어.
아.
어떻게 구부리냐? 이렇게 구부려야 돼요.
어, 어.
자, 편 상태에서 무릎은 고정, 요 무릎 아래를 발 아래로 내립니다. 이렇게 해서 툭. 무릎은 고정이에요. 이 구부리는 게 요렇게 구부리는 게 아니라 요 아래로.
아, 네. 음.
그래서 무릎을 구부리되 이렇게 물꽃이 하얗게 나올 수 있게.
음.
자, 이 물꽃이 나오려면 어떻게 차야 될까요?
힘있게 쳐야 되지 않을까요?
네, 발목.
꾹 말고.
우리 발목 유연성 운동 했었죠? 요 발목, 발등으로 물을 툭 올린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근데 발등을 올리자! 요렇게 차면 절대 안 됩니다.
음.
오늘 우리가 요 느낌 그대로 킥판을 살포시 안고 힘을 찰 겁니다.
음.
이 상태로. 아셨죠?
저 먼저 하나요?
네. 아까 이기셨죠?
아, 진짜로?
잠깐만요. 킥판을 제가 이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잡는 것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오, 안 보셨나봐요.
아, 저, 죄송한데 뭐라고만 하지 마시고 좀 알려, 알려주면 줬으면 좋겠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자, 사실 이렇게 안으면 가라앉을 위험이 크죠?
음. 음.
그래서 킥판에 의지하지 마시고 그냥 요거는 정말 살짝.
아, 요렇게?
살짝. 실수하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출발할 때는 바닥이 아니라 벽을 차고
아, 알겠습니다. 이건 가르쳐주지도 않고 막 뭐라고 해.
<laughs> 가르쳐 드릴 거예요.
어.
발 없어 턱 드시고 발 등으로 손 세게 올려서
시작.
요렇게 턱이 붙으면 안 돼요. 오히려 내가 만약에 가라앉는다 싶으면 오히려 턱을 더 많이 들어주세요.
네.
오른발 안 나와, 왼발 안 나와요. 왼발. 오케이 오케이. 지금 좋다. 좋아요 좋아요. 하나. 배영 완전 처음이죠? 네. 완전 잘하네. 진짜?
와우.
와우. 근데 물 한 번 들어갔어요. 처음에 그게 왜 들어가냐면 물이 이렇게 찰랑찰랑 하잖아요. 어 뭐야 내 얼굴에 물이 오잖아 하면서 턱을 확 당겨요. 당겨버리면 몸이 더 가라앉아요. 턱을 드세요 하는 이유가 코가
어.
음.
펴져요. 그러니까 그 streamline을 유지한 채로 배영킥을 찾을 수가 있어요.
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턱을 당긴다는 거. 근데 이거를
어.
음.
들어주셔야 합니다. 자, 배영 발차기를 할 때 자세는 뭐냐면 저항을 최소화하는 자세 뭐였죠?
네. 음.
이 자세로 그대로 발차기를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걱정되는 건 사우님이 유소년 자세가 되냔 말이지.
<laughs> 이게 배.
아, 근육 때문에?
귀가 어렵다 하시면 그냥 귀 옆으로라도 이렇게 하실 수 있게.
음. 음.
음.
갈 때 발차기는 이제 알겠는데 이거를 들어야 되는지.
허리를 계속 이렇게 받치잖아요.
음.
받치는 이유가 허리가 보통 배영을 처음 배우면 무너져요. 이렇게 무너져서 가라앉아요.
음.
여기를 이렇게 받치는 이유는 여기를 들으라고.
아.
킥판을 잡으니까 오, 내가 턱을 들어야 되나?
응.
뭐 당겨야 되나?
응.
음.
이게 감이 안 온단 말이죠.
음.
근데 킥판을 떼고 이 유소년 자세를 하는 순간 간단해요. 턱을 들면 됩니다.
음.
왜냐하면 여기서 뒤에서 받치고 있거든요.
음.
턱을 아무리 들어도 넘어가지 않아요.
음.
유소년 자세만 잘 잡으면 턱을 들고 streamline을 만드시면 됩니다.
턱이 안 넘어가.
아, 시범을 먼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와.
와.
뭐 하는 거야?
와, 진짜.
자, 빨리 해봐, 승재.
어, 일 번.
아, 아, 그렇게 되는 거야?
일 번. 턱 드셔야죠.
<laughs> 코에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 코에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 코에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
이게 너무 보이는 거야.
아, 지금 지금 입에서 라, 코에서 락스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습관처럼
아, 다시 다시. 아니, 잠수해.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뭘 생각하셨어요?
아니 여기서 계속
아, 이쪽.
아, 어떻게 하는 건데? 알려줘 좀 제발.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손대지 마세요. 제가 계속
어떻게 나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코에 물이 계속 들어가.
제가 계속 알려드렸다니까. 근데 어떻게 하는지 사실 처음에 앉아서부터 다 설명한 거거든요.
고개를 들라 고개를 들었더니 코에 물이 계속 들어가.
코를 처음에 내뱉으셨어요?
코 내뱉, 내뱉었죠. 처음에 내뱉고.
내뱉었는데 거품이 안 나오던데요? 그럼 내뱉은 게 아니죠. 네.
아, 배...
그러니까 봐봐요. 지금도 여기서 출발할 때 팔이 확 치면서 처음에 출발을 수면으로 한다 쳐도 물이
어. 응. 응. 어.
얼굴 위로 나와버리잖아요.
네.
그쵸?
그때 호흡을 참고 있어야 돼요?
그때는
아, 음. 음.
내뱉고 있어요.
음.
내뱉고, 그리고 내가 다 떴다 하면 입 벌려도 돼요.
음.
벌려서 숨 쉬어도 돼요. 그래서 편하게.
어떻게 지금
처음에 배영을 배우시는 분들은 수중으로 들어가지 못해요.
어.
수면으로 여러분들처럼 하실 거란 말이죠.
음.
근데 수면으로 출발을 한다고 해서 얼굴 위로 물이 안 오냐? 그건 아닙니다.
음.
어떻게 해야 코에 물이 안 들어가냐? 하고 코를 내뱉어야죠. 일단 출발하는 순간에는 내뱉으세요, 무조건. 발 최대한 뒤에 붙이세요. 오케이. 힘 빼고 발등 더 차야 돼요. 툭툭툭툭 힘 빼고 툭툭툭툭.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지금은 어때요?
너무 좋았는데 이게 점점 점점 이렇게 돼. 점점 점점.
사실 처음에 출발해서는 streamline을 아직 잘 못 잡아요. 그래서 제가 허리를 띄우는 거예요.
아.
허리를 제가 받쳐서 어, 이 킥 감을 익히고 나면 제가 딱 손을 떼도 그대로 가는 거예요.
앞으로. 어.
점점 점점 다시 가라앉는 이유는 킥을 툭툭 올려 차다가 킥이 점점 가라앉아요.
음. 아.
툭툭툭툭 발목 힘으로 찰 수 있는 걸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잠수함, 잠수함. 어, 잠수함.
치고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야?
툭툭툭 다리 안 올라와요. 발등이 안 올라와요. 무릎이 올라와요. 무릎 말고. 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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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툭툭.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더 조금만 열 번만 더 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승진님은 너무 유연해서 유연해서 이게 많이 꺾여요. 그렇게 되면 팔이 수면 아래로 깊이 들어가죠. 오히려 상욱님은 근육량이 많으니까 코어가 가라앉았고, 승진님은 유연성이 너무 좋으니까 팔이 가라앉았어요.
음.
그것들을 이제 맞춰서 딱 streamline 잡을 수 있게끔 해주셔야 합니다. 저희가 오늘 배영 발차기를 해봤는데
네.
네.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깜짝.
그거를 극복해야 될 것 같아. 이 코로 물 들어오는 거를, 그거를 좀 극복해야 될 것 같아.
물이 들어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저희도 코를 계속 내뱉고 또 입술로 이제 코를 막고, 또는 장거리 선수 같은 경우는 코마개로 코를 막고.
음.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배영킥에 이어서 배영 풀로 네, 팔 동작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